오늘 여러분께 정말 중요한 이야기를 해드리려고 합니다. 이 엠알아이 사진 한 장 찍는데 얼마인지 아십니까? 대략 오십만 원에서 백만 원입니다. 그리고 치매 환자 한 분이 요양병원에서 일 년 동안 쓰는 돈이 얼마일까요? 평균 이천만 원이 훌쩍 넘습니다. 오 년이면 최소 일억입니다. 일억 원이에요. 사실 고백하자면 저도 매일 아침 눈을 뜨면 무섭습니다. 혹시 내가 어제 일을 기억 못하면 어쩌나 하고요. 그래서 저는 돈 한 푼 안 들이고 집에서 매일 이것을 먹고 이렇게 걷습니다. 오늘 제가 드리는 이야기를 끝까지 들으시면 여러분은 앉은 자리에서 현금 일억 원을 버시는 것과 똑같습니다. 제약회사나 병원에서는 절대 알려주지 않는, 하지만 우리 의사들은 몰래 실천하고 있는 뇌회춘 비법, 지금부터 전부 공개하겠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잠깐만요. 이 영상을 끝까지 보시려면 한 가지 약속을 해주셔야 합니다. 영상 아래 있는 좋아요 버튼 지금 바로 눌러주세요. 그리고 구독 버튼도 꾹 눌러주시고요. 왜냐하면 이런 정보들은 병원에서도 잘 안 알려줍니다. 제가 이 채널에서 계속해서 여러분의 건강과 돈을 지켜드릴 테니까 절대 놓치지 마시고 구독 눌러주세요. 알림 설정까지 해두시면 새로운 영상이 나올 때마다 가장 먼저 보실 수 있습니다. 자, 그럼 이제 시작하겠습니다. 여러분, 치매는 도둑처럼 갑자기 오는 게 아닙니다. 무려 육 년, 길게는 십 년 전부터 현관문을 두드리고 초인종을 누릅니다. 우리가 무시했을 뿐이죠. 오늘 제가 알려드리는 일곱 가지 신호만 기억하셔도 여러분의 뇌를 지킬 수 있습니다. 많은 분들이 냉장고 문 열고 멍하니 서 있는 건 괜찮다고 하십니다. 맞습니다. 그건 단순 건망증입니다. 저도 가끔 그럽니다. 하지만 진짜 위험한 건 힌트를 줘도 전혀 모를 때입니다. 예를 들어볼까요? 어제 우리 칼국수 먹었잖아 라고 했을 때, 아 맞다 라고 하시면 건망증이에요. 그냥 깜빡한 겁니다. 하지만 우리가 언제 나 그런 거 먹은 적 없는데 라고 정색하신다면 이건 치매 전조입니다. 뇌의 저장 장치가 아예 고장난 거예요. 그거, 저거, 뭐식이라는 말을 하루에 몇 번이나 쓰십니까? 명사가 사라지고 대명사만 남는 현상, 이거 절대 가볍게 보시면 안 됩니다. 제가 실제로 만난 환자분 이야기를 해드릴게요. 육십 대 중반의 김모 씨라는 분이 계셨어요. 이분이 손주 이름을 부를 때 그 딸내미 아들이라고 부르기 시작했습니다. 처음엔 가족들이 웃어넘겼죠. 할아버지가 또 장난치시네 하면서요. 그런데 여섯 개월 뒤에는 손주 얼굴도 못 알아보셨습니다.
명사가 사라지는 건 뇌의 단어 저장소가 서서히 무너지고 있다는 신호예요. 제일 무서운 게 뭔지 아세요? 시간 감각이 무너지는 겁니다. 한여름 팔월인데 내복을 꺼내 입으신다거나 십 년 전에 돌아가신 어머니 밥상을 차려야 한다고 서두르신다면 이건 뇌의 시간축이 무너진 응급 상황입니다. 삼십 년 동안 살던 동네에서 갑자기 길을 잃으신 적 있으신가요? 어? 우리 집이 어디지? 이런 순간이 온다면 뇌의 지피에스가 고장난 겁니다. 해마라는 뇌 부위가 손상되기 시작한 거예요. 제가 진료했던 한 환자분은 매일 다니던 시장에 갔다가 집을 못 찾으셨습니다. 경찰에 신고가 들어와서 가족이 모셔갔죠. 그때부터 빠르게 진행됐습니다. 원래 온화하시던 분이 갑자기 화를 잘 내신다거나 의심이 많아지신다면 주의하셔야 합니다. 치매는 기억력만 망가뜨리는 게 아닙니다. 감정을 조절하는 전두엽까지 공격하거든요. 마트에서 거스름돈을 받는데 맞는지 틀린지 모르겠다. 통장 잔고를 계산할 수가 없다. 이런 증상들도 초기 신호입니다. 마지막으로 원래 좋아하시던 취미나 활동에 흥미를 잃으신다면 조심하세요. 귀찮아, 나중에라는 말을 자주 하신다면 뇌가 서서히 활동을 멈추고 있는 겁니다. 여러분, 이 일곱 가지 신호 중에 세 개 이상 해당되신다면 꼭 병원에 가보세요. 조기 발견이 정말 중요합니다. 하지만 오늘 제가 알려드릴 방법들을 실천하시면 이런 신호들을 되돌릴 수 있습니다. 자, 그럼 뭘 먹어야 할까요? 비싼 뇌 영양제요? 해외 직구한 은행잎 추출물이요? 다 필요 없습니다. 우리 집 냉장고에 있는 이것들 세 가지만 있으면 충분합니다. 합쳐도 이천 원이 안 들어요. 첫 번째는 달걀입니다. 달걀이요? 그냥 단백질 아니에요? 하시는 분들 많으실 텐데 천만의 말씀입니다. 달걀 노른자에 풍부한 콜린이라는 성분이 있습니다. 이게 뭐냐면 우리 뇌의 신경전달 물질인 아세틸콜린의 원료가 됩니다. 쉽게 설명해 드릴게요. 뇌세포들은 서로 대화를 해야 합니다. 이 대화를 할 때 쓰는 게 신경전달 물질이에요. 그런데 콜린이 부족하면 이 전화선이 끊어지는 겁니다. 하버드 의대에서 이십 년 동안 추적 연구를 했는데요. 콜린을 충분히 섭취한 그룹은 치매 발병률이 이십팔 퍼센트 낮았습니다. 하루에 달걀 두 개, 반숙으로 드세요. 완전히 익히면 레시틴 성분이 파괴될 수 있습니다. 아침에 반숙 달걀 두 알이면 수십만 원짜리 영양제보다 훨씬 낫습니다. 제가 매일 아침마다 먹는 게 바로 이겁니다. 두 번째는 물입니다. 여러분, 노년층의 가짜 치매, 그러니까 섬망이라고 하는 증상의 원인 일 위가 뭔지 아십니까? 바로 탈수입니다.
우리 뇌의 팔십 퍼센트는 물입니다. 물이 부족하면 뇌가 말 그대로 쪼그라듭니다. 제가 요양병원에서 봤던 환자분 중에 치매인 줄 알고 입원하셨는데 물만 충분히 드셨더니 삼 일 만에 멀쩡해지신 분도 계세요. 아침 공복에 따뜻한 물 한 잔, 이게 바로 뇌를 씻어내는 샤워입니다. 하루에 최소 일 점 오 리터, 물 여덟 컵 정도는 드셔야 합니다. 커피나 녹차 말고 순수한 물로요. 세 번째는 오메가 삼 지방산입니다. 이게 많이 들어있는 게 호두, 들기름, 등푸른 생선이에요. 특히 호두는 신기합니다. 호두를 반으로 쪼개보시면 마치 사람 뇌처럼 생겼어요. 옛날 사람들이 호두가 머리에 좋다고 한 게 그냥 속설이 아니었습니다. 실제로 유씨엘에이 연구에서 하루에 호두 여섯 알씩 먹은 그룹은 인지 기능이 이십 퍼센트 향상됐습니다. 들기름도 정말 좋습니다. 한식에 나물 무칠 때 참기름 대신 들기름을 쓰세요. 들기름 한 숟가락에는 오메가 삼가 하루 권장량의 절반이 들어있습니다. 네 번째는 녹색 채소입니다. 특히 브로콜리와 시금치요. 이 채소들에는 루테인과 엽산이 풍부합니다. 시카고 대학 연구팀이 십 년 동안 추적 조사했는데요. 하루에 녹색 채소를 한 접시 이상 먹은 사람들은 뇌 나이가 십일 년이나 젊었습니다. 십일 년이요. 이게 돈으로 환산하면 얼마겠어요? 매일 점심이나 저녁에 시금치나물 한 접시, 브로콜리 한 송이만 드셔도 충분합니다. 그런데 여러분, 좋은 음식만큼 중요한 게 피해야 할 음식입니다. 이게 진짜 중요해요. 첫째, 백설탕입니다. 케이크, 과자, 탄산음료에 들어있는 정제설탕은 뇌를 직접 공격합니다. 혈당이 급격히 올라가면 뇌혈관이 손상되거든요. 둘째, 트랜스 지방입니다. 튀김, 마가린, 쇼트닝이 들어간 빵 같은 거요. 이런 건 뇌세포막을 딱딱하게 만듭니다. 셋째, 과도한 소금입니다. 짜게 드시면 혈압이 올라가고 혈압이 올라가면 뇌혈관이 터집니다. 제가 진료했던 한 분은 평생 라면을 하루 한 개씩 드셨어요. 육십구 세에 혈관성 치매가 왔습니다. 라면 국물 드시지 마세요. 자, 이제 운동 이야기를 해볼까요? 운동하라고 하면 다들 걷기부터 하십니다. 좋습니다. 걷기 정말 좋아요. 그런데 여러분, 아무 생각 없이 터벅터벅 걷는 건 뇌 건강에 별로 도움이 안 됩니다.
다리 근육만 생기지 뇌는 자고 있거든요. 제가 진짜 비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뇌를 쓰면서 걷는 인지 보행입니다. 미국 국립노화연구소에서도 입증한 방법입니다. 제가 매일 아침 삼십 분씩 실천하는 방법이에요. 첫 번째 방법입니다. 혼자 걸으면서 머릿속으로 끝말잇기를 하세요. 기차 마이너스 차표 마이너스 표지판 마이너스 판매원 마이너스 원숭이. 이렇게요. 발은 움직이고 뇌는 단어를 찾느라 비명을 지를 겁니다. 그 과정에서 뇌 혈류량이 폭발적으로 늘어납니다. 독일 베를린 대학 연구에서 이 방법을 육 주간 실천한 그룹은 해마 부피가 삼 퍼센트 증가했습니다. 이게 익숙해지면 더 어려운 거랍니다. 백에서 칠을 계속 빼면서 걸어보세요. 백, 구십삼, 팔십육, 칠십구, 칠십이. 헷갈리시죠? 발이 꼬이려고 하죠? 바로 그 순간이 죽어가는 뇌세포가 되살아나는 순간입니다. 처음에는 십 분만 하세요. 너무 어려우면 삼씩 빼세요. 백, 구십칠, 구십사, 구십일. 이것도 충분히 효과 있습니다. 세 번째는 노래입니다. 걸으면서 노래를 불러보세요. 옛날 가요도 좋고 찬송가도 좋고요. 노래를 부르면 호흡을 조절해야 하고 가사를 기억해야 하고 박자를 맞춰야 합니다. 이 모든 게 뇌 운동이에요. 제가 아는 칠십 대 할머니는 매일 아침 아침 이슬을 부르면서 삼십 분을 걷습니다. 오 년째 그렇게 하시는데 기억력 테스트 점수가 오십 대 평균보다 높아요. 네 번째, 이건 좀 고급 기술입니다. 뒤로 걷기예요. 조심해서 하셔야 하는데요. 평탄한 곳에서 천천히 뒤로 걸어보세요. 우리 뇌는 앞으로 걷는데 익숙하잖아요. 그런데 뒤로 걸으면 평형 감각, 공간인지, 집중력을 총동원해야 합니다. 일주일에 이십삼 번, 오 분씩만 해보세요. 넘어지지 않게 안전한 곳에서 하시고요. 이것만 해도 소뇌가 깨어납니다. 집에 돌아와서는 제가 이전에 말씀드린 파마이너스 카마이너스라 발음 운동으로 마무리하세요. 이건 정말 중요합니다. 입과 혀는 뇌의 아주 넓은 영역을 차지합니다. 입을 움직이면 뇌가 활성화돼요. 파 마이너스 파 마이너스 파 마이너스 파 마이너스 파 십 번, 카 마이너스 카 마이너스 카 마이너스 카 마이너스 카 십 번, 라 마이너스 라 마이너스 라 마이너스 라 마이너스 라 십 번. 아침 저녁으로 삼 분씩만 하세요. 실제로 일본 오사카 대학에서 이 운동을 일 년간 실천한 그룹을 조사했는데요. 언어 능력이 십팔 퍼센트 향상됐고 치매 발병률이 이십삼 퍼센트 감소했습니다. 마지막으로 손가락 운동입니다.
티비 보면서 하셔도 돼요. 엄지부터 새끼손가락까지 하나씩 접으면서 숫자를 세세요. 일, 이, 삼, 사, 오. 그 다음엔 거꾸로 펴면서 오, 사, 삼, 이, 일. 손가락을 움직이면 뇌의 운동 피질이 자극됩니다. 하루에 십 분만 해도 치매 예방에 큰 도움이 됩니다. 여러분, 아무리 좋은 음식을 먹고 운동을 해도 잠을 제대로 안 주무시면 다 소용없습니다. 수면은 뇌를 청소하는 시간이거든요. 우리가 자는 동안 뇌에서는 글림프 시스템이라는 게 작동합니다. 이게 뭐냐면 하수구 청소부 같은 거예요. 낮 동안 쌓인 노폐물, 특히 베타 아밀로이드라는 독성 단백질을 씻어내줍니다. 베타 아밀로이드가 뭐냐고요? 이게 바로 알츠하이머 치매의 주범입니다. 이게 뇌에 쌓이면 뇌세포가 죽습니다. 그런데 잠을 오 시간밖에 안 주무시면 이 청소 시간이 부족해요. 존스 홉킨스 대학 연구에서 하루 오 시간 이하로 자는 사람은 칠 시간 자는 사람보다 치매 위험이 이 배 높았습니다. 그럼 어떻게 해야 잘 잘 수 있을까요? 제가 실천하는 다섯 가지 방법 알려드릴게요. 이 시간대에 자야 성장 호르몬이 나옵니다. 성장 호르몬은 어른에게도 필요해요. 뇌세포를 회복시키거든요. 저는 밤 십 시 삼십 분이면 무조건 눕습니다. 스마트폰 블루라이트는 멜라토닌 분비를 막습니다. 멜라토닌은 수면 호르몬이에요. 요즘 노인 불면증의 구십 퍼센트가 스마트폰 때문입니다. 잠들기 이 시간 전에는 핸드폰을 거실에 두고 오세요. 저녁을 과식하면 소화 때문에 잠을 설칩니다. 저는 저녁 육 시에 식사하고 팔 시 이후에는 물 말고 아무것도 안 먹습니다. 좀 서늘해야 잠이 잘 옵니다. 우리 체온이 떨어져야 깊은 잠에 빠지거든요. 너무 덥게 주무시지 마세요. 낮잠을 너무 오래 자면 밤에 못 잡니다. 이십 분만 자세요. 타이머 맞춰놓고요. 이십 분 낮잠은 뇌를 재부팅하는 효과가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스트레스 이야기를 빼놓을 수 없습니다. 만성 스트레스는 뇌를 직접 공격합니다. 스트레스를 받으면 코르티솔이라는 호르몬이 나옵니다. 이게 단기적으로는 괜찮은데 계속 나오면 해마를 손상시킵니다. 예일 대학 연구에서 만성 스트레스를 받은 사람은 해마가 십오 퍼센트 줄어들었어요. 스트레스 푸는 방법은 간단합니다. 심호흡, 명상, 웃기, 취미 활동. 저는 매일 저녁 삼십 분씩 클래식 음악을 듣습니다. 그것만으로도 스트레스가 확 줄어들어요. 이제 실제 사례를 몇 가지 말씀드리겠습니다. 이건 제가 직접 경험하고 목격한 이야기들입니다. 제 친구 중에 대기업 임원 출신이 있습니다.
평생 머리 쓰는 일 했으니 치매는 남의 일이라 생각했죠. 은퇴하고 매일 티비만 보고 소파에 누워 지냈습니다. 삼 년 만에 치매 초기 진단을 받았습니다. 이분이 뭘 잘못했을까요? 운동을 안 했어요. 사람을 안 만났어요. 뇌를 안 썼어요. 돈도 많고 학력도 높았지만 치매는 가리지 않았습니다. 반대로 시골에서 농사짓는 팔십 세 박 할머니가 계십니다. 이분은 매일 아침 달걀 두 개 드시고 밭일하면서 노래 부르고 숫자를 세십니다. 배추 한 포기, 두 포기. 이렇게요. 팔십 세인 지금도 기억력이 사십 대 못지않습니다. 제가 삼 년 전에 했던 말도 기억하세요. 돈이나 학력이 치매를 막아주는 게 아닙니다. 오늘 당장 실천하는 습관이 막아주는 겁니다. 사실 제 이야기도 해야 할 것 같습니다. 저도 육십오 세 때까지만 해도 기억력이 떨어지는 게 느껴졌습니다. 환자 이름이 잘 안 떠오르고 약 이름도 헷갈리고요. 그때부터 제가 오늘 말씀드린 방법들을 실천했습니다. 달걀 두 개, 호두 여섯 알, 물 팔 컵, 끝말잇기 걷기, 칠 시간 수면. 오 년이 지난 지금 칠십오 세인 제 뇌 나이는 엠알아이상 육십이 세입니다. 의사들도 놀랍니다. 여러분도 할 수 있습니다. 자, 오늘 삼십 분 동안 제가 알려드린 내용 정리해 볼까요? 첫째, 뇌가 보내는 일곱 가지 신호를 놓치지 마세요. 힌트를 줘도 모르는 건 위험합니다. 둘째, 달걀 두 알, 물 팔 컵, 호두 여섯 알. 이 세 가지만 매일 드세요. 셋째, 그냥 걷지 마시고 끝말잇기 하면서 걸으세요. 뇌를 쓰면서 걸어야 합니다. 넷째, 밤 십 시 삼십 분에는 주무세요. 수면이 뇌를 청소합니다. 다섯째, 스트레스를 풀어야 합니다. 심호흡, 음악, 취미 활동하세요. 돈 듭니까? 안 듭니다. 어렵습니까? 쉽습니다. 하지만 효과는 수천만 원, 아니 수억 원의 가치가 있습니다. 지금 이 영상을 보시고 떠오르는 얼굴이 있으신가요? 깜빡깜빡하는 남편, 혼자 계신 어머니, 형제자매, 친구. 그분들께 이 영상을 꼭 공유해 주세요. 여러분의 손가락 터치 한 번이 사랑하는 사람의 십 년 뒤를 지옥에서 천국으로 바꿀 수 있습니다. 이것은 단순한 정보 공유가 아니라 생명을 구하는 선한 행동입니다.
그리고 좋아요와 구독도 꼭 눌러주세요. 제가 계속해서 이런 정보들을 무료로 드릴 수 있도록요. 알림 설정도 해두시면 새로운 영상을 가장 먼저 보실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내가 할 수 있는 실천 사항을 댓글로 소통해보면 어떨까요? 혼자 하는 것보다 함께 하는 것이 효과적입니다. 여러분의 건강한 노후를 위해 항상 함께 하겠습니다. 오늘도 건강하세요.